다니야,
왜 이러세요?
너 설본부장 좋아하지 마.
그게 무슨 말이에요?
나 아직 너 못 잊었어. 그러니까 딴 남자한테 마음 주지 마.
지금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? 정신 차리세요. 결혼도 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말을 해요?
나 너 싫어서 헤어진 거 아니야. 결혼하고도 너 한 번도 잊은 적 없어.
뭐라고요? 미쳐도 단단히 미치셨네요. 더 이상 상대할 가치를 못 느끼겠어요.
그래, 나 미쳤어! 네가 설본부장 좋아하는 거 보니까 눈이 확 돌아서 미쳐버릴 것 같아. 넌 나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딴 남자한테 마음을 줘. 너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심이었긴 했어?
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요? 날 먼저 떠난 게 누군데요? 그럼 난 평생 구본부장님 그리워하면서 다른 사람 사랑하지도 말란 말이에요?
그래. 그리고 그 상대가 설본부장이라면 더더욱 안 돼.
내가 구본부장님 처남을 좋아한다니 잠깐 이성을 잃으신 모양인데 제발 정신 차리세요. 도가 지나쳐도 너무 지나치시네요.
아니야. 내가 하는 말 다 진심이야. 나 아직 너...
그만하라고요. 한 번만 더 그런 헛소리 하면 나도 가만 안 있어요. 오늘 말은 못 들은 걸로 할게요.
다냐!
KBS.